예, 제육 조 미차가 존자. 미차가 존자는 중인도 사람인데 성씨는 분명하지 않다. 하루는 북천축국에 이르니 시장에서 한 사람이 술잔을 들고 조사를 맞이하며 존자께서 제 손에 든 물건을 아십니까? 하였다. 존자가 이것은 어, 촉기니 더러운 물건이다. 촉기라는 건 그, 어, 요강을 뜻한데. 어, 하고 너는 내 성씨를 말하라 하니 그 사람이 저는 금생에 이 나라에 태어났으니 다시 예전을 기억해보니 본성은 어, 파라타요 이름은 바수분일입니다 하고 게송으로 말하였다. 그리하여 그를 받아들여 머리를 깎이고 개덕을 완전하게 하고 마침내 나는 열반을 들려고 하니 여래 정법안장을 지금 그대에게 부촉하노라. 나의 게를 어, 들으라. 마음도 없고 얻을 수도 없으니 설할, 설한다면 법이라 부르지 못하네. 만을 마음과 마음 아님을 알면 비로소 어, 어? 마음법을 아네. 그러니까 마음도 없고 어, 얻을 수도 없다. 그러니까 마음이 없다라는 것은 뭐예요? 어, 우리가 마음 마음 하지만 이제 그 마음이 없다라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어, 마음이라고 이룰 것이 없다는 거예요. 마음이라고. 어? 무엇을 이제 마음으로 이룰 거냐? 그냥 이름하여 마음이라 하는 거예요. 예? 그렇잖아요? 뭔가 있는 것 같지만은 다 그, 어, 어, 어? 우리가 문자를 쓰기 이전에는 마음이라고 그 어, 글자도 없었어요. 음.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그걸 그, 어, 각계 이제 그, 어, 자기 그, 어, 속을 이제 마음이라고 이렇게 어, 이름을 붙였을 뿐이다. 이게. 마음도 없고 그리고 얻을 수 있는 것도 없다 이게. 그럼 얻을 수 있는 이제 법도 이제 없는 거죠. 법이라고 이름할 것이 없기 때문에 얻을 수 있는 법도 없으니 설한다면 법이라 부르지 못한다. 설한다면 법이라. 그러니까 입에 뱉어버리면은 그걸 법이라고 그 얘기할 수가 없다. 이게. 진리라고 얘기할 수 없다. 이게. 어? 그냥 어, 자기 체득한 것을 다 그, 그 갖고 있으면 되는데 그걸 한, 한마디 뱉는 순간 그건 또 언어 문자로 이제 표현단다. 그 언어 문자라는 건 어떻게 해요? 다 약속된 이제 관념이죠. 응? 어, 언어 문자라는 건 다 약속된 관념이다. 이게. 본래부터 어, 어, 정해진 게 아니다. 이게. 어, 우리가 이제 물이라고 했을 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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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그, 그, 어, 우리나라 사람들은 물이라고 하지만은 또 저기 그 미국 사람들은 영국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이제 또 워터라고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제, 어, 이름이 서로 약속된 것뿐이지 정해진 게 이름이 따로 있는 게 아니다, 이게. 아, 그렇게 약속하면은 그 이름이 되는 거예요. 아. 그래서 이제 그, 어, 그 설한다고 하면은, 어, 진리라고 얘기해서 내가 아무리 진리를 체득했는데 그 진리라는 것을, 어, 말하는 순간 그 말은 또 언어 문자로 표현되기 때문에, 어, 진리라고, 어, 어, 부르지 못하네. 만일 마음과, 어, 마음 아님을 알다. 마음이라고 하는 거와 마음 아닌 것 있잖아요. 마음과 마음 아닌 것, 어, 두 가지를 다 이제 그 알게 되면은, 어, 비로소 이제 그 마음법을 아는 것이다. 이게. 예? 하고 이제 개를 설하고는, 어, 존자가 곧 사자빈신 삼매에, 어, 들어, 어, 허공에 일곱 그루나, 어, 되는, 어, 달아, 달아나무 높이로 몸을 솟구쳤다가 다시 본래 자리로 돌아와, 어, 불로 변화하여 스스로 불지르니 바수, 바수밀이 연골사리를 거두어 칠보함에 담고 탑을 세우고 공양하였다. 그러니까 이제, 어, 스스로 이제 화강삼매로 이제 들어가갖고, 어, 몸을 이제 그, 어, 이제 뭐, 어, 살려갖고 이제 버렸다는 거죠. 어. 그래서 이제 그, 어, 미차가 육조, 어, 제 미차가, 어, 이제 존자에 대한 어, 어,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뭐 옛날에는 이제 그렇게 그, 그 뭐 부처님이야 이제 그, 어, 하도 그 이제 그 유명하시니까 이제 부처님 가르침을 받는 분들이 많으니까 그걸 그, 그 제자들이 이제 그 암송해 갖고 전하고 전하고 이렇게 했는데, 이 조사스님들은 이제 한 군데 머물러 계신 게 아니라 또 여러 군데 이렇게 그, 어, 그 이제 그 만행을 하시니까는, 어, 그 이제 그, 이, 그 가르침을 이제 받았을 제자들도 많지 않고, 어, 그러니까 이제 그 법을 전해받는 스님을 통해서 이렇게 전, 전해서 전해서, 어, 이렇게 나와서 이제 그, 어, 비로소 이제 그 중국에 와갖고, 어, 어, 전등록이라 해서 이제 그, 그, 어, 행적이 이제 그 전해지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뭐 또 그 특별하게 또 조사 스님이라고 해서 특별히 뭐를, 어, 불교에서는 이제 뭐, 어, 어, 이렇게 그 챙기는 게 아니다 보니까는, 어, 그러다 다만 이제 그, 어, 그 조사 스님의 그, 그 맥은 이제 그 인연과 인연이 돼갖고, 어, 그런 사자상속이 돼갖고, 어, 육조 이제 그, 어, 중국의 육, 육조 이제 그 혜능 스님 때까지, 어, 그것을, 어, 이제 전승에 이제 내려옵니다. 예.
오늘은 이제 그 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모두 성불하십시오.